가계 빚은 사상 최고치, 은행 이익은 역대급이라는데 이게 공정한 걸까요? 특히 수도권 주택담보대출이 폭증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자 부담에 허덕이고 있는데요. 정작 은행들은 이 상황에서 천문학적인 이익을 챙기고 있습니다. 한 예로 내년 초 결혼을 앞둔 A씨가 있다는데요. 신혼집 마련을 위해 지난달 은행에서 무려 이억 원을 대출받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대출 가산금리가 오른 탓에 이번 달부터 매달 오십만 원 수준으로 이자를 더 내야 한다고 하는데요.
사회생활 한 지 얼마 안 돼서 아무래도 대출을 많이 받았는데.
제일 낮은 금리로 선택했지만 부담이 크다고 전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정부는 대출을 잡겠다고 규제에 나섰고 오 대 시중은행은 무려 스물여섯 번이나 대출 가산금리를 올렸습니다. 반면에 기준금리가 내려가면서 예적금 금리는 줄줄이 떨어졌죠. 그 결과는 어떨까요? 예대금리차, 즉 은행이 대출로 벌어들이는 이익과 예금에 주는 이자의 차이가 더 커졌습니다. 결국 이 차액은 모두 은행의 이익으로 돌아갔습니다. 삼 분기 국내 은행의 당기순이익은 전분기보다 일조 원 줄었다고는 하지만 올해 누적 이자 이익은 무려 사십사조 사천억 원, 역대 최대 수준을 기록했다는데요. 심지어 금융당국도 이 문제를 더는 두고 볼 수 없다며 비판에 나섰습니다. 이에 김병환 금융위원장은 대출받은 사람들이 고금리로 고통받고 있는데 은행들은 엄청난 이익을 챙기고 성과급까지 주는 상황이라며 이런 건 당연히 비판받아야 한다는 입장이었죠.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이자 부담이 줄어들지 않으면서 가계 소비는 위축되고 경제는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. 상명대 서지용 교수도 은행들이 이익을 더 확보하려고 계속 금리를 올리면 소비가 줄어들고 국민 경제 전반에 악영향을 미친다며 이것은 구조적인 문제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. 물론 지금은 강화된 대출 규제 덕분에 가계 대출 증가세가 조금씩 잡혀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엔 또 다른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. 은행들이 대출을 늘리지 않으려다 보니 대출 금리를 대폭 내리는 것도 쉽지 않다는 거죠. 여러분, 이 문제 어떻게 보시나요? 가계는 빚으로 허덕이는데 은행은 역대급 이익을 내는 이 상황, 정말 공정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